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노력하는 오케어 TV입니다. 일하지 않고 편안히 즐기는 노후, 그동안 미뤄왔던 취미 활동을 하고 계획하고 꿈꿔왔던 곳으로 가족들과 종종 여행도 하는 삶이겠죠. 이 로망을 이루기 위해 은퇴 후 30년간 일하지 않아도 쓸 돈을 만들어야 합니다. 하지만 원래 부자를 제외하고 이 정도의 현금 흐름을 만들어 놓은 사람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을 가능케 하는 중요한 연금 중 하나가 바로 국민연금입니다. 이런 국민연금은 가입 기간이 길수록 낸 보험료가 많을수록 액수가 증가합니다. 국민연금에 20년 이상 가입하고 노령연금을 타는 수급자의 월 평균액이 올해 들어 처음으로 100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의 2023년 3월 기준 국민연금 통계 자료를 보면 20년 이상 국민연금에 가입하고 노령연금을 받는 수급자는 97만 4,518명으로 이들은 월평균 103만 5,205원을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중 20년 이상 가입한 수급자의 월평균 노령연금액이 100만 원을 돌파한 것은 1988년 국민연금 제도가 도입되고서 35년 만에 처음입니다. 물론 월 평균액이기 때문에 20년 이상 가입한 수급자가 모두 다 월 100만 원 넘게 받는 것은 아닙니다. 월 100만 원을 넘게 수급해가는 사람은 47만 명 정도입니다. 20년 이상 가입하고도 월 100만 원 이상을 못 받는 수급자는 50만 7,179명으로 전체의 52.1%를 차지해 절반을 넘었습니다. 한편으로 고액 국민연금을 받는 수령자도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22년 부부 합산 국민연금 300만 원 이상 수령자가 1000쌍을 돌파했습니다. 이들 중 부부 합산 최고 연금액은 월 446만 원, 개인 최고 연금액도 246만 원에 달합니다. 하지만 이는 매우 일부에 해당합니다. 종합하면 전체 국민연금 수급자 중 100만 원 이상 수령자 비율은 10.1% 수준에 불과합니다. 90%의 연금 수급자는 월 100만 원도 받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노년기 최후의 보루 중 하나인 국민연금 수령 실태가 이렇게 빈약한 상황인데 연금에 기댄 노후가 안정적이고 편안할 수 있을까요? 국민연금은 물론 퇴직연금과 개인연금이 더해지면 걱정할 일이 아니겠지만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설령 3층 연금을 가입했어도 이를 끝까지 잘 지켜서 나를 위한 노후 자금으로 사용한다는 보장이 없어서입니다. 3층 연금이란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으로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을 뜻합니다.
60세에 은퇴한 김 씨는 연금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가입자로 은퇴했습니다. 하지만 1년도 채 버티지 못하고 퇴직연금과 개인연금을 허물어야 했습니다. 자녀 결혼 및 경제적 지원을 위한 목돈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은퇴 후 나를 위한 노후 자산으로 사용할 수 있는 돈 주머니는 국민연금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문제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세금입니다. 이번에 국민연금 수령 시 기초연금 감액은 개선하겠다고 했지만 분리과세 도입은 이번에도 불발됐습니다. 정부가 노후를 지켜준다고 말하는 국민연금만 세제 불이익을 당하는 셈입니다. 의무가입인 퇴직연금은 제쳐놓더라도 개인연금은 경제력이 있는 중산층 이상이 이용합니다. 그렇지만 국민연금은 이보다 경제력이 취약한 전업주부와 단기 근로자 등까지 포함해 사실상 전 국민이 가입한 강제저축입니다. 퇴직개인연금 등 사적연금에 주는 세제 혜택을 국민연금에 주지 않는 것은 형평에 맞지 않습니다. 물론 정부는 2002년부터 국민연금 보험료에 대해 100% 소득공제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즉 이중 세제 혜택은 곤란하다는 지적도 일리 있습니다. 그렇지만 노후에 세금을 부과하는 것은 실제적인 소득이 감소하는 악영향을 미칩니다. 즉 국민연금에 과세하더라도 분리과세로 세금을 낮춰주는 게 옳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올 5월 기준으로 55세에서 79세 사이에 근로자가 912만 명으로 역대 최고치입니다. 일하는 고령층이 점차 늘고 있습니다. 생계비가 모자라 더 돈을 벌려는 동기가 대부분입니다. 또한 전체 고령층의 68.5%가 계속 일을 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런 취지에서 보면 현재 63세 이상이 받는 국민연금을 다른 소득과 합쳐 종합과세하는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월 100만 원 이상의 국민연금을 받는 사람이 늘고 있지만 여전히 1인당 월 평균 수급액은 75만 원에 그칩니다. 월 25만 50만 원 미만이 45%, 50만 100만 원 미만이 30%입니다. 정부가 이런 국민연금에 세금 혜택을 거부하면서 노후를 지켜준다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국민연금 분리과세 도입은 연금 개혁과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물론 정부로선 올 상반기 세수 부족액이 40조 원에 육박한 만큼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감세로 고령층의 국민연금 실수령액이 늘수록 복지부의 생계급여, 노인 일자리 사업 등 정부의 복지성 지출도 그만큼 절감됩니다. 국민연금 세금 경감은 당장은 고령층이 혜택을 보겠지만 길게 보면 청년층 혜택이 더 클 것입니다.
국민연금은 더 오래 더 많이 내면서 덜 받는 방향의 개혁이 불가피합니다. 이런 개혁으로 가장 불리해질 청년층의 보험료 소득공제에 이어 장차 연금을 받을 때 세금을 덜 내게 더 혜택을 주는 것은 연금의 지속 가능성에도 도움이 됩니다. 노후 감세를 하면서 국민연금을 제외할 이유가 없습니다. 연금 개혁과는 별개로 세제 불이익을 개선하여 민생을 위한 정부의 역할을 강화해야 합니다. 한 줄 요약입니다. 국민연금 수령액은 20년 이상 가입한 수급자 중 절반 이상이 월 100만 원을 넘지 못하며 고액 수령자는 10.1%에 불과합니다. 노후 자금으로 국민연금을 의존하는 사람들이 세금 부담과 실질 소득 감소 등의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분리과세 도입이 필요하다는 주장과 함께 고령층 근로자의 증가와 노후 감세를 통한 국민연금 개혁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현 국민연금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 및 의견을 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